자, 가보자. 어, 오공백이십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자, 고요한 해안 가봅시다. 하, 적숙투. 야, 이거 서포터 대저님, 이거 당신 어디 있냐면요, 당신 디 나인 있죠? 그러니까 기지로 올라오기 직전에 거기 있으세요. 이번에는 적숙투를 봐줄 사람이 당신밖에 없다.
중대 앞으로.
나머지는 오른쪽으로. 그러니까 팔, 구번 라인으로 가되 그냥 기지 근처에 있으세요. 그냥 오는 쪽만 그냥 어 그냥 C, 씨에이디나 씨나인에 그냥 있으세요. 어, 그 이상 안 가, 앞으로 안 가도 돼. 어, 이번 판은 그렇게 해도 돼요. 앞으로 가는 아군도 있어도 무시하세요. 이번 판엔 당신이 거기 있어야지 될 것 같다. 아군이 아마 모르긴 몰라도 오른쪽으로 올인 갈 확률이 높은 픽이에요, 이거는. 네, 가능합니다. 자, 레오파드! 이 레오파드는 잡아두죠. 어, 티 삼십칠에 가겠네요. 내가 안 움직여도. 자, 라인메탈 들어갈 준비하세요. 바로 들어갈 준비하세요. 우선 타겟은 일단 사호입니다. 바로 들어가세요.
교전 허가 바랍니다.
들어가요. 아, 들어가요. 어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관통 성공. 적이 숨었습니다. 표적 확인. 적 격파.
자,
사격 준비 완료.
설마 얘 백이십이 밀리미터 아니겠지? 어, 깜짝이야, 씨.
조준 취소. 표적 확인. 목표물 고정 해제. 적은 좀 아플 겁니다. 교전 허가 바람. 적 전차 제압. 목표물 고정 완료.
매요.
목표물 고정 해제.
중앙으로 가요. 이 호 잡아요. 어, 이 호 잡아줬네. 자, 이 레오파드. 라인메탈은 시간만 끌으세요. 중앙으로 돌진합니다. 어, 서포터즈님 거기서 시간만, 저격만 도와줘도 돼요. 어, 벽 있어 앞에 있으니까, 어, 저격만 해줘도 돼. 거기는 뚫리지만 않으면 돼요. 오케이, 좋아. 여기 아까 나스오른 있었죠? 좋아. 지금 나스오른 뒤에 보고 있고요. 얘네들은 나 보고 있겠네. 나 보고 있는 게 아니라면 보게 해야죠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맞췄습니다.
어휴. 가요, 이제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적 전차 격파.
<laughs> 야, 사십 퍼센트 무겁네. 아프네요. 자, 뒤져봅시다. 자, 소프트 유저님, 거기까지 스토그 왔죠? 네, 시간만 끌어주시면, 어이!
표적.
어!
더는 싸울 수 없습니다.
아, 이런.
탈출하십시오.
네. 아, 박스카가 딱 나오네요. 어, 깜짝 놀라네. 자, 소프트 유저님, 거기, 네, 숙투, 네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, 지금은 오래 끌다가 죽으시면 또 역할 다 하시는 거니까 괜찮습니다. 네, 한 대 맞고만 안 죽을 거예요. 어. 네, 저기, 여기 자주포 기다리고 있죠? 오케이, 나이스 샷, 소프트 유저님, 나이스 샷. 자, Cromwell, Cromwell, 자, 스터그 D 잡을 수 있죠? 오케이, 자, 이렇게 하면 마무리. 저를 잡으신 박스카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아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오우, 씨. 자, 박스카가 또 추가로 잡아줬죠? 네. 자, 그러면, 어, 여기, 어, 여기가 더 넓어진 것 같네요? 예전에 여기 못 가지 않았어요? 아니면 조그만 전차는 원래 갈 수 있었나? 자, 아군이 정리해줬죠? 고생, 고생. 음, 재미 꽤 봤습니다. 꽤 보고 죽었어요. 어, 수고, 수고.